여러분, 조종사들이 지상에서 항공기를 움직일 때 발로 조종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우선 항공기 페달은 자동차 페달과는 조금 다릅니다. 지상에서 페달은 주로 항공기 바퀴와 연결되어 있는데요. 페달 앞 끝을 꾹 밟아주면 뒷바퀴에 있는 브레이크가 각각 작동하고요. 조종간의 앞바퀴 조향장치를 누른 채로 페달을 한쪽 방향으로 밀면 앞바퀴 방향전환이 가능합니다. 조종사들은 적정 수준의 추력을 유지한 채로 한쪽 브레이크를 밟거나 한쪽 방향으로 페달을 차면서 방향전환에 활주로까지 움직인답니다. 페달의 역할은 이것뿐만이 아니죠. 우선 항공기 수직꼬리 날개에 달린 이 부분, 항공기의 좌우 움직임을 담당하는 러더입니다. 이 러더가 페달과 연결되어 있어 한쪽 방향으로 페달을 찰 때 러더가 해당 방향으로 움직이면서 방향전환을 만들죠. 그래서 조종사들은 통상 페달을 러더라고 부릅니다. 한편 러더는 좌우로 기동하거나 측풍이 부는 상황에서 착륙할 때 쓰인다는 사실. 오늘의 공피셜, 조종사들은 지상 활주할 때 발로 조작한다. 항공기 페달에는 러더, 브레이크, 앞바퀴 방향전환 기능이 있다. 공군이 알려주는 공군 이야기 공피셜이었습니다.